금년 한 해를 말씀을 준비하면서 돌이켜 보니까 몇 가지 특징이 있더라고요. 금년 어떠셨어요? 여름 참 무난히 더웠죠? 막 40도가 넘어가는 정말 무더운 여름을 지났는데 또 지나고 이렇게 날이 추워지니까 언제 더웠던가 싶으면서도 참 올 여름은 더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들을 겪는 한 해였다고 이야기해요. 금리가 또 인상이 되기도 하고 내수 시장은 여전히 불황이고 또 취업의 어려움 때문에 젊은이들에게는 희망이 그렇게 많지 않은 해이기도 합니다. 연말이 돼서 목사님들 회의가 좀 있고, 그래서 가끔 목사님들 만나면 교회들이 많이 또 경제적으로는 그 수입 결산을 하는데 많이 줄었다는 이야기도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헌금이라고 하는 게 경제적인 그 세태를 많이 반영하잖아요. 그런 이야기들도 듣게 되는데 올 한 해가 이렇게 쉽지만은 녹록하지만은 않았던 한 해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목회하면서 이 한 해를 돌아볼 때 금년에는 참 장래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교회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참 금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유난히도 장례가 참 많았어요. 오늘도 오전에 또 제가 장례 예배 인도하러 가야 돼요. 우리 헤세드 찬양대 우리 김영인 집사님 어머님이 또 소천하셔서 일단 낮에 11시에 교회에서 출발하게 되는데 금년에 유난하게 장례가 참 많은 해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금년에도 남북관계는 조금 빛이 희망이 소망이 좀 떠오르는 것 같기는 한데 어르신들이 다 그러시더라고요. 남북관계 빼고는 정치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양극화도 생기고 쉽지 않아서 나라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말씀들도 참 많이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적인 측면에서 보면 우리 교회 또 목회적인 측면에서 보면 참 감사한 게 많은 한 해인 것 같아요. 한 해 건강하게 교회 안에서도 평안하게, 또 다른 교회들 많이 어려움을 겪는다고도 하는데 저희 교회는 어제 우리 기획위원회 하면서 보니까 헌금 수입 결산이 작년도보다 한 10% 성장을 했더라고요. 물론 해야 할 일들도 많이 있어서 우리가 계속 끈을 놓치지 아니하고 기도하며 가야 되겠지만 어려운 때라고 하는데도 감사하게 우리는 10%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감사하죠? 아멘이죠? 예. 그러나 여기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더 겸손하게 주님 바라보면서 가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해 어떻게 지나셨습니까? 제가 12월 한 달 지나면서 나름대로 생각나는 이야기들을 정리하고 보고 드리는데, 오늘 말씀 12월 마지막 한 달을 보내면서 이 목회 서신 가운데 여기 오늘 1절 말씀에 보면요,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이것을 알라는 거예요. 말세에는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살아가면서 요즘 다 느끼실 겁니다. 꼭 사사기 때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갑니다. 자녀들을 기르는 부모님들도 자녀 기르는 게 쉽지 않다고 그러고 자녀에게 뭘 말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회사를 경영하시는 CEO들도 아랫사람들에게 직장생활하면서 하는 직장생활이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도 학생을 대하면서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요즘에 참 쉽지 아니하는 세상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쉽지 아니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거, 이게 말세에 따르는 고통이라는 거예요. 칼레포스라고 하는 헬라어를 쓰는데 이 칼레포스라고 하는 말은 견디기 힘든 세상이라는 거예요. 견디기 힘든 세상, 쉽지 않은 세상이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육신의 질병 때문에 겪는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만도 아니고요. 또 복잡한 관계 속에서 생기는 정신적인 고통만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칼레포스라고 하는 말은 마지막 때에 믿음을 잘 지키면서 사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는 칼레포스, 그런 의미입니다. 믿음을 지키면서 사는 게 어렵다. 12월 달 마지막 한 달 살아가면서 마지막 말세, 마지막 때 한 해를 정리하는 것도 내 믿음을 지키면서 잘 마무리하는 것도 어렵다. 그게 칼레포스예요. 단순히 그냥 육신적인 고통이나 정신적인 고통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요즘에 성경 읽기표 우리 주보에 나눠드리는 거에 따라서 제가 메시지 성경이라, 그냥 성경은 많이 통독을 했으니까 메시지 성경이라고 하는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쓴 현대어 성경 번역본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가는데, 거기에 보면은 오늘 본문을 이렇게 표현해 놨어요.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똑같이 1절로 5절인데 현대어로 표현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순진하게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힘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사람들이 자기만 알고 돈을 사랑하고 으스대고 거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를 무시하고 버릇이 없이 굴고 상실없게 행동하고 죽기 살기로 경쟁하고 고집을 부리고 남을 헐뜯고 난폭하고 잔혹하고 남을 비꼬고 배반하고 무자비하고 허풍을 떨고 정욕에 빠지고 하나님을 몹시 싫어할 것입니다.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지만 그들 속에는 짐승이 들어앉아 있습니다. 그대는 그러한 자들을 멀리하십시오. 이 얘기예요. 우리가 지금 마무리하는 한 달 속에서 요즘 현상들이 이런 현상들인 것 같지 않아요?
한글 개역판보다는 조금 메시지 성경이 저는 마음에 와닿던데, 정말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면서 알아야 될 것 잘 알고 몰라야 될 것은 물론 몰라도 되지만 알아야 될 것 잘 알고 처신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런데 여기 오늘 특별한 것, 정말 마지막 때 우리가 살아야 되는, 마지막 한 달을 또 정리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 중요한 핵심이 뭐냐? 잘 살아야 되겠는데 그 잘 산다라고 하는 지혜가 뭐냐? 그 몇 가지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 마치려고 그래요. 첫째는 사람들이 다 자기를 사랑하면서 사는 시대이기 때문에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여기 메시지 성경으로 보니까 자기만 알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기만 아는 시대면 얼마나 삭막하겠습니까? 전부 다 사람들이 한탕주의로 살고 내가 불편하면 남이 불편하든지 말든지 내가 편하기 위해서 술수를 다 가리지 않고 행동하면, 내가 편하기 위해서 요즘에 갑질이라는 말 별로 안 좋은 말인데 남의 인격은 그냥 무시해버리고 의견도 무시해버리고 다른 사람의 존재 가치는 무시해버리고 산다면 그거 얼마나 삭막한 세상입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도 잘 사랑하고 내가 귀한 것처럼 다른 사람도 배려하면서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남을 나보다 좀 낮게 여겨주면서 산다면 이게 행복하고 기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보세요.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떻게 다르게 살아야 되느냐. 세상 사람들 다 자기를 위해서 산대잖아요. 근데 우리는 물론 나라고 하는 사람이 살아있어야 다른 사람에게도 잘할 수 있어요. 요즘 어머니들, 젊은 어머니들이 그런 얘기 참 많이 하죠. 저희 때는 어머니들이 어떻게 헌신을 하셨냐면 내가 못 먹어도 자식들 먹이는 기쁨이 있었는데, 요즘에 젊은 엄마들은 내가 먹고 힘내야 애들도 돌볼 수 있다고 그렇게 산다고 그러는데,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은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 시대가 변하고 있어요. 변하는데 여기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지막 때 당하는 고통, 이거는 칼레포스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믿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고통스러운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고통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자기만 알면서 살면 안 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때 자기는 힘들어도요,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쉽게 아멘이 안 되지만 여러분, 한 해를 정리하는 12월 한 달을 보내면서 내 감정, 내 상태만 중요하게 여기지 말고 다른 사람도 돌보면서요. 연말이면은 뭐 불우이웃 돕기도 더 많이 하잖아요. 성탄절 온다 그러면 뭐 길거리에 나가도 아직 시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구세군 자선냄비라는 것도 있고 또 연말 불우이웃 돕기라는 것들도 있잖아요.
세상은 다 자기만 아는 시대라고 하지만 우리는 나만 아는 시대가 아니라 12월 한 달 살아가면서 내 옆에 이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 더 큰 은혜와 행복과 기쁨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2절 말씀에 보니까 돈을 사랑하는 게 문제죠. 돈을 사랑하며, 돈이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은 맞지만 돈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표현은요, 사랑하면 집착한다고 그러죠. 사랑하면 관심이 거기에만 가 있죠. 아이들, 연애하는 아이들 보십시오. 거기에만 다 집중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돈에 집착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돈이 우리에게 살아가면서 유익한 물질이기는 하지만 그 물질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도 있고요. 거기에 집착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상처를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학개서 2장 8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은도 금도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면, 하나님을 배반치 아니하고 살아가면 그때그때 필요한 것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10월 한 달 살아가시면서요, 우리 성도님들 어려운 때를 올 한 해가 경제적으로는 쉽지는 않았고 또 앞으로도 금리 문제 때문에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들, 무리해서 융자 얻어서 사신 분들 쉽지 않다고 하지만 그때그때 하나님이 필요하게 쓸 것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차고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부모를 거역하는 일 때문에 문제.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부모를 무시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간이 지켜야 할 계명 가운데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부모와의 관계죠. 부모 공경하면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이에요. 부모에게 잘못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잘할 수 있을까? 그건 하나님이 보실 때 가증한 거죠. 가증한 것. 그래서 물론 요즘에는 이렇게 핵가족 시대라 다 떨어져서 지나게 되지만 중요한 것, 이게 지혜입니다. 인간을 사는 가장 기본적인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잠언에 보면, 지혜서 잠언에도 보면 잠언 30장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비 조롱하고 어미에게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는 그의 눈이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이 무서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르게 살아야 되는데, 인간관계 물론 자기만 알고 살면 안 되겠지만 부모에게도 연말 다 돼가는데 이웃돕기도 해야 되겠지만 부모님에게도 따뜻한 사랑의 표현도 하고 섬기기도 하는 그런 좋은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요, 사나워지면 안 돼요. 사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들이 여기 3절에 보니까 무정, 원통, 다 좋지 않은 단어가 다 나옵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 좋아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크리스찬은 다르게 사는 사람이라고요. 선하게 사는 사람, 온유하게 사는 사람, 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 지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온유함으로 인하여 더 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이제 12월 되면 연말이라 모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내 몸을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살지 말고, 또 회식 자리도 많을 텐데 잘 절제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실수함도 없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결론을 이렇게 내리고 싶어요. 제가 앞에 말한 거는 다 오늘 이 말씀 5절 말씀을 하기 위해서인데, 마지막 때가 되면요, 믿음 지키기가 어려워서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없이 산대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 제가 12월 축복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사는 성도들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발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2월 한 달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려면, 저는 경건의 능력이라고 하는 거는 기도가 능력을 이룰 수 있는 방법, 통로인데, 기도하면서 12월 한 달 잘 보내시고, 기도할 때 성령 부어주실 것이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양은요, 바깥으로만 보이는 거지만 능력은 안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12월 한 달 주님과 동행하며 경건의 능력을 발할 수 있는 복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